그래서 이제 이 쥐자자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기운의 강함으로 그 사람의 성격이나 기질이 어떨 것이다. 예, 대체로 뭐예요? 예, 경제적인 실속을 취하는 사람이다. 사회적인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예, 실속형이라는 거죠. 그죠? 예, 실속형. 자, 실속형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종족 보존이나 그 다산의 인자가 많다는 것은 대체로 뭐냐면은 이성적인 매력이 잘 바, 저, 저, 발생한다, 안 한다? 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게 잘 발생한다는 것은 애정적으로 이게 좋, 좋, 좋은 점이 되지만 애정적으로 또 어떤 점이요? 그러니까 나는 별로 그런 걸 생각 안 하는데 남이 보니 나를 아, 찌의 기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꾸 그렇게 애정적인 어떤 측면에서, 그죠? 사람을 갖다 자꾸 따르게 된다든지 이런 게 오겠죠. 그죠? 그래서 애정의 고달픔의 인자로도 봅니다. 이게 고달픔. 애정의 고달픔. 그래서 나온 노래가 그 노래도 있죠. 그죠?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laughs> 그 자꾸 귀찮게 한다는 것은 내가 막 그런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는 것은 무엇의 영향, 이런 인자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우리가 성정이라는 것은, 성정은 대체로 움직임이 많다 적다. 어, 움직임이 적고 어두운 곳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에서 뭔가 어, 생각할 수 있는 거가 대체로 그 사색, 그죠? 예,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 그럼 그 사색을 많이 한다는 것은 뭐 지혜, 지혜나 총명 요소가 있다 없다. 예, 지혜 총명 요소가 있겠죠. 예, 대체로 뭐 총명 인자를 가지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직업적으로 볼 때, 직업적으로 볼 때는 어떤 것이 좋겠다. 이 사색과 총명인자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예, 그러면 금전 실속형이죠. 그죠? 금전적으로 그 실속을 추구하는 형이라면 직업이 이 어떤 형태로요? 아주 무리한 어떤 사업을 하는데 어울리겠다, 아니면 안정적이고 예, 보수적인 어떤 일이 좋겠다. 그 보수적이라는 것은 주로 안정적인 조직사회겠죠. 그죠? 예, 조직사회. 그 다음에 장사나 사업을 구한다 하더라도 안정적인 사업이 어울리겠죠. 그죠? 안정적 사업.
그래서 안정성이 높은 그런 사업은 예, 자격증 사업이라든지 임대 사업이라든지, 그래서 대체로 그 이 사회적인 어떤 보상이 아주 그 실속 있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분야에 기본적으로 어울릴 것이다. 만약 이런 사람이 예, 변화 많은 장사나 사업을 구하게 되면 어떻다고요? 예, 변화 장사 사업을 구한다는 것은 쥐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한다 못한다. 예, 잘 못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적인 관계에서 이제 쥐는 뭐냐면 보통 그 양보하는 기운이 약하고 한 가지 기운이 대체로 좀 몰려있는 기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보통 가족 관계에서도 장남이 아니라도 장남 역할을 하게 되거나 또 사회적으로도 자꾸 뭔가 중심 역할을 많이 하게 됨으로써 부득이하게 가족 관계에서는 내가 그 봉사와 희생 요소, 이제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대체로 이제 그 사회적인 관계나 또 가족 관계에 있어서 조화력이 있는 때는 뒤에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만은, 이 신자진이라는 것이 삼합이라는 것이라는 인자로서 서로가 사회적인 어떤 활동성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원숭이, 쥐, 용 이런 띠와 대체로 사회적인 관계가 대체로 조화롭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쥐, 쥐, 띠나 원숭이, 쥐, 용띠에 공통적으로 운, 운세를 대체로 열어주는 어떤 인자로서 대체로 그 수면, 잠자는 머리 방향을 두침을 동북간, 동쪽과 북쪽 사이 정도로 유도하여 주는 것도 일종의 그 운을 여는 방법이 됩니다. 이게 이제 뒤에 여러분 이제 뭐, 어, 십이신살이라든지 역마살이라든지 도화살이라든지 이런 그 살의 어떤 인자에서 대체로 편안하고 만만하게 예, 지낼 수 있는 방향이 동북간이 되기 때문에 대체로 그 머리를 이쪽으로 두고 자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너무 많은 어떤 내용을 뭐 세세하게 다 설명하기는 어차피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요 앞부분 있죠. 예, 요 앞부분을 특성을 가지고 그 사람을 어떤 직업, 직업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기질을 쭉 한번 관찰해 보면, 예, 공통적으로, 어, 이런 어떤 속성에서 아, 저 모양을 닮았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지는 이제 뭐 이 정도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소. 자, 소라고 하는 것은 에, 시간적으로는, 저, 저, 계절적으로는 섣달입니다. 섣달. 섣달 음력 십이월이죠. 음력 십이월. 그 다음 시간적으로는 새벽 몇 시에서 몇 시? 한 시에서 세 시. 그래서 새벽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에, 기운이라는 것은 이제 뭡니까? 차가운 기운이, 섣달은 뭡니까? 차가운 기운이 이제 점점 점점 물러나가는, 물러나는 시, 시기인데, 아직도 땅은 차, 차가운 상태다, 더, 더워진 상태다. 아직 찹죠, 그죠? 차가운 기운이 많이 남아있는 달이죠. 대신에 해, 해는 어떻게 해요? 섣달에 점점점 더 길어지죠. 동지달, 동지가 밤이 제일 기니까, 동지 다음에 동지 섣달이죠, 그죠? 예, 그렇게 섣달에 이르면은 해는 점점점 길어지는 지지만, 아직도 땅은 뭐라고요? 예, 아직, 아직도 땅은 따뜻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땅바닥은 아직도 차가운 기운이니까. 자, 이때, 예, 사람이 활동성을, 어, 활, 활동을 구하려면 이렇게 쉽게 이렇게 쉽지 않아요. 예, 새벽 한 시에 세 시는, 세 시에는 밖에 나가 볼일 보기도 어줍지 않고, 예, 그 다음에 또 그대로 뭡니까? 찌처럼 이렇게 움직여, 가장 움츠려 있기도 어정쩡한 상태라는 거죠. 예. 그래서 동작을 하기는 하되, 예, 밖, 밖은 아직도 마음대로 못 움직이면서 안으로 뭔가, 안으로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기운이 있는 게 소예요. 이렇게 소 이렇게 키워보시면 아시면 되새김질하죠. 예. 딱 앉아갖고 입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되새김질하는 이, 그런 기운과도 그 의미가 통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게 소띠, 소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어떤 과정, 그렇게 되새김질하는 과정, 되새김질하는 그 과정이나 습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되새김질. 그래서 되새김질한다는 것은 결국 꾸물렁거리면서 뭔가 한 가지를 꾸준히 해야 되는 삶. 그러니까 더 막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소처럼 사는 세월. 근데 그게 이제 가족 관계로서 자기가 그런 어떤 인자로 써먹을 때도 있고, 또 주변에 부모나 가족, 근접한 조상에도 그런 어떤 기운을 가지고, 그래서 소처럼 산 조상, 부모나 또 뭐 조부의, 조부 조모의 뭐 소처럼 산 사람의 그 덕이 쌓여 있는 것이 이 바로 이 소띠, 이 소축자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그 소, 소띠에 해당하는 사람은 그 원래 이제 뒤에 보면 하지만 이 되새김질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어떻게 해요? 밖으로 확 뭘 펼치지 못한다는 말이죠. 펼치지 못하니까 그전에는 어떻게 했다고요? 한때 크게 번영을 했다가 쇠퇴를 한 흔적이 나타난다. 마음대로 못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번영을 했다가 쇠퇴를 한 흔적으로 인하여 그것을 어떻게 소처럼 내가 꾸준히 반복함으로써 뭘 할 수 있다. 소처럼 꾸준히 반복을 함으로써 뭔가 다시 이루어낼 수 있는 과정이 오기 때문에 소처럼 사는, 사는 세월이 있든지 소처럼 산 그 부모나 조상을 통하여 자기가 다시 그 번영의 힘을 얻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소처럼 한다고 해서 반복성을 의미합니다. 반복성. 예. 반복성을 가지면서 또 어, 소처럼 한다는 것은 자기가 밖으로 이름을 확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냥 안으로 내실을 꾸준히 다지는 거예요. 그, 그렇죠. 안으로 꾸준히 내실을 다지는 내실, 네, 내실 축적, 내실을 그 다지는 과정이죠. 그죠? 내실 축적. 예. 그 다음에 이 되새김질 할 거리가 있다는 것은 한때 잘 먹은 기억이죠. 그죠? 그래서 그 선대, 선대라는 것은 보통 막 부모나 조부대에 우리가 번영, 번영 세월. 그래서 선대의 그 번영했던 것이 나한테는 적게 되새김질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조금씩 꺼내갖고, 예. 그래서 선대의 그 번영의 어떤 세월이고. 그럼 이제 소, 소가 이제, 예, 예를 들어 소띠로 타고난 사람이 뭔가, 어, 삶의 변동을 열어주려고 하면은 어떤 띠를 만나야 되느냐면, 예, 범, 뱀, 원숭이, 또 돼지, 또는 쥐, 예, 토끼, 예, 그 다음에 닭, 말. 이렇게 밖으로, 예, 밖으로 중심적인 역할을 확 이루는 어떤 그런 어떤 띠의 인자를 가진, 예, 보통 배우자를 만나거나, 배우자 만나거나 자식이라도 그런 띠 자식이 나야, 예, 자식이 나야 쉽게 번영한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되새김질을 마치고 어디로 나간다? 예, 농가밭으로 나가서 농사를 크게 짓는다는 거예요. 예. 소축자까지는 빗장을 걸어놓은 상태. 추워서, 어떻게 하면 섣달은 추워서 아직 농사를 짓기 어렵다는 뜻이죠. 그죠? 그 빗장을 열어주는 존재가 범, 뱀, 원숭이, 돼지, 쥐띠, 토끼띠, 닭띠, 말띠 이런 띠들이 배우자가 되거나 자식이 될 때 오니까, 예, 예를 들어서 소띠, 소띠 부부가 살면서 뭐가 빨리 참 번영이 안 된다. 이럴 때는 이런 띠 자식을 탁 맞추어 놔주면 그 자식이 태어나면서부터 발전이 쉽게 이룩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성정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소 같은 기질이죠, 그죠? 그래서 우직함과 인내심 뭐 이런 것들이 어떤 기본 성정이 있겠죠, 그죠? 예, 그런 성정이나 예, 소처럼 뭡니까? 아주 그 반복성을 감당하는, 예, 반복성을 감당하는 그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인내, 노력 이런 것을 통해서 인내, 노력, 또 반복 이런 동작을 통해서 자기가 사회적인 일이나 자기 목적을 이뤄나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자, 직업은 어떤 게 또 어울리겠습니까? 직업은 직업은 뭔가 내실 축적의 과정이 되어 있으므로 대체로 안정적인 음, 안정적인 사업, 또 변화가 많지 않은 반복성이라는 것은 어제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 내일 같은 모레. 이게 어떤 분들 주로 직장으로 친다면은 아주 변화가 없는 직장생활 이런 게 또 되겠죠, 그죠? 그래서 주로 조직사회 중심이죠. <clears throat> 이런 것 중심으로 그 직업활동을 구할 때 쉽게 발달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회적인 관계로 보았을 때 소는 뱀, 닭, 소와 어떻게 해요? 잘 어울린다는 거죠. 예, 예, 삼합, 삼합이 된다는데, 우리 궁합 볼 때 보통 우리가 네 살 터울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여기 사, 오, 이, 십육, 그죠? 그리고 오, 이, 십육. 그러니까 네 칸 차이 나죠. 예. 네 칸 차이 나서 네 칸 뒤로 또는 네 칸 앞으로 이런 어떤 그 띠로서 네 칸씩 떨어질 때, 예, 삼합이라는 인자가 발생하는데, 대체로 이 삼합은 조화력입니다. 조화력. 조화력이 예, 대체로 원만한 어떤 가족, 또 어떤 부부궁합, 뭐 인간관계 이런 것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clears throat> 눈을 어떤 좀 열어주는 어떤 방향으로서는 이 소는 이 수면, 수면을, 수면의 방이죠. 수면을 어디로 하는, 하는 것이 좋으냐면 서북 쪽으로, 예. 서북 두침, 서북 간 두침이 대체로 편하고 만만하게 산다는 뜻이 되니까, 예, 머리 두는 방향, 잠잘 때 머리 두는 방향을 서북 간으로 어, 하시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 소는 대체로 그 집안에서 그 소띠가 태어나면 여러 가지 그 집안에 좋지 못한 기운을, 좋지 못한 기운을 제거해주는 작용을 가지고 또 그 선대에 번영하여 다시 어떤 쇠퇴했던 기운들을 다시 자기 대에 재생시키는 중요한 중매자가 됩니다. 그래서 예, 소라고 소, 어, 소띠가 갖는 일반적인 특성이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 한번 관찰을 쭉 주변에 한번 해보십시오. 소, 소띠의 그 삶. 예. 자, 그 다음에, 예, 범이죠. 예, 범. 자, 이 범은 <clears throat> 시간적으로 이제 새벽 세 시에서 다시 그 계절적으로 정월이 됩니다. 계절적으로 정월. 예. 자, 음력 정월달은 어떻다고 이제 만물이 입춘이 오고 만물이 다시 소생하죠. 그죠? 만물이 다시 소생해서, 예, 이제는 <clears throat> 들녘에 어디, 저, 어, 산에 전부 다 싹이 나고 꽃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작, 시간이고 계절이 된다는 거죠. 자, 시간적으로는 하루에서는 새벽 몇 시에서부터 한 시, 아, 저 세 시에서, 예, 다섯 시죠. 그죠? 자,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가 되면 이제 사람들이 이 밖으로 서서히 활동을 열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활동이 이제 대외적으로, 즉, 소가 담장 안에서 준비하는 기운이라면, 예, 범은 뭐냐면, 범, 이, 이, 인시의 기운이라는 것은 이제 밖으로 뭔가 빗장을 열고 나가기 시작하는 기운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 이런 기운이 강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 대체로 이 범띠에 해당한다는 것 자체가 옛날 터에 주저앉아 있다, 아니면은 멀리 떠난다. 예, 멀리 떠나겠죠. 그죠? 예? 멀리 떠나는 기운이 강하니까 대체로 어느, 어느 곳에서 타향이나 객지에서, 예, 뭐가 많겠다. 활동할 거리가 많겠구나. 예. 이게 호랑이를 울타리에 가둬두면 어떻게 돼요? 먹을 게 많다, 적다. 예, 그러면 호랑이가 어떻게 해요? 먼 곳으로 자꾸 돌아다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글자 자체가, 예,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엄밀하게 이제 음양이라는 문자에 비해서 한다면, 이제는 해가 어떻게 돼요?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면 우리가 하지가 되면은 다섯 시가 되기 전에 해가 떠요. 예, 다섯 시, 실제 다섯 시가 되기 전에 해가 뜨기 시작합니다. 해가 떴다는 것은 뭡니까? 해 떴다. 그 다음에 어찌 해야 됩니까? 예, 집집마다 일어나, 저, 일어나는 일입니다. 일나라. <laughs> 예?
지발 일나라 이렇게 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일어나라 이래요. 일어나라. 그렇게 새벽 세 시, 다섯 시가 되면 만물이 어떻게 해요? 이제 양기가, 양기가 밖으로 펼쳐지기 시작한다. 그러니, 예, 안에 가만히 갇혀 있지 못하고 밖으로 튀어나간다는 거죠. 예, 밖으로 튀어나간다. 예. 그래서 밖으로 튀어나가는 기운이 강함으로 어떻게 해요? 예, 객지에 인연하여서 활동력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예, 범이라는 것은 순간적으로 멀리 뛴다, 안 뛴다? 순간 멀리 뛰죠. 예, 순간적으로 멀리 뛴다는 것은 그 속성이 대체로 역마와 뜻이 통한다는 거죠. 예, 멀리 뜻이 도달된다는 거죠. 예? 역마 속성. 그 다음에 활동적이다, 활동적이지 않다. 예, 활동적이다. 그죠? 활동적이다. 활동적. 그 다음에 생각해야 할 시간이다, 행동해야 할 시간이다. 행동적이다, 행동. 그죠? 행동. 그 다음에 가끔 수틀리면 물어버린다, 참는다. 예, 물어버린다, 물어버린다. 예, 물어뜯음. 그 물어뜯, 뜯는다는 말은, 예, 어떻다고요? 대체로 사회적으로 좀 능력과 힘이 있다, 없다. 예, 힘이 있다. 대체로 힘이 있다. 힘이 세다도 되고, 힘이 있다고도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인자로서 무엇을 해? 아, 그 사람의 그 직업이라든지 활동성 분야가 달라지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예, 기본적인 성정은 어떻다고요? 예, 성정은 예, 집에 붙어 있는 것보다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고 활동성을, 활동적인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우리 이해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성정은 제가 메모를 안 해도 이미 여기에 다 나와 있죠, 그죠? 예, 활동적이다, 행동적이다. 그 다음에 직업 환경은, 자, 범, 범을 안고 타고났다는 것은 무시무시한 물건을 다루는 사람이다, 아니다. 이게 무시무시한 물건. 그래서 대체로 그 권력성, 어, 속성이 있는 조직이나 사업이 되겠죠. 그죠? 권력성이라는 건 사람을 때로는 살리고 죽이고 할 수 있는 힘이 몰려있다는 것은, 예, 법무, 그죠? 법, 법이란 거죠. 그 다음에 의료, 뭐, 그 다음 기타 여러 가지 사람을 살리고 죽일 수 있는 힘. 요새는 현대사회에서는 금융도 됩니다. 금융. 예, 금융이, 요새 사람을 누가 잡는지 압니까? 돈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돈이에요, 돈. 예, 그래서, 예, 금융이라든지 이것도 일종의 권력성. 그런 쪽에 직장 사회에 가든지 아니면 자기가 그런 쪽의 사업에 가담할 기회가 대체로 쉽게 부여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자, 그러면서 스프링처럼 뛰어나간다고 했죠. 뛰어나간다고. 스프링처럼 뛰어나가, 역마속성이 있다 했죠. 역마속성이 있다는 것은 먼 곳에 그 뜻이 통한다는 것은 짧은 시간에 먼, 먼저 가는 것은 통신, 전기전자, 그 다음에 무역, 항공, 예, 이거 돈보다 더 빠르죠. 예, 항공, 뭐 이런 것들의 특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건설, 건설도 될 것이고. 자, 그래서 이제 이 직업은 이 정도로서 우리가 그런 쪽에 인연애가 활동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회적인 관계에서는 대체로 그, <clears throat> 역마지라는 것은 새로운 것을 만드는 중매자이기 때문에 대체로 그 집안에서는 중심 역할의 보조, 이런 어떤 것에 해당되고, 사회적인 관계로는 범말계, 범말계와 관련하여서 대체로 조화력이 많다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수면 두침, 범이 편하게 산다는 것은 어디에 머리를 두고 있다? 서남간으로, 서남간으로 두침, 머리를 두고 잘 때 대체로 편하고 만만하게 범이 사는 세월이다. 이런 뜻이니까 운을 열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해요? 이런 쪽으로 두침하는 것은 어떤 일종의 개인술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안 어렵죠, 여러분. 예, 이, 이 원래 가만히 보니까, 야, 그렇구나. 범이 정월이고, 뭐 이런, 이런, 이런 원리로 하니까, 맞아. 성정은 그럴 것 같고, 직업도 이런 쪽 인연이 많을 것 같아. 연결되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쭉 그 특성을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어차피 이 시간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제가 그 나머지 띠에 대해서 또 이런 어떤 논리를 쭉 한번 펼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 욕심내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